강원도 정선 아라리촌에 왔다. 아라리촌은 조선시대 정선의 옛 주거문화를 재현한 곳이다. 이곳은 연중 개방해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다. 입구부터 정선의 가옥 방식을 보여주고 있었다. 입구를 지나 조금만 가면 문화관광 해설사의 집이 있다. 이곳에서는 양반 증서를 무료로 발급해준다. 신청서에 자신의 이름을 적어내면 양반 증서를 받을 수 있다. 자신의 이름을 한자로 직접 적어주어 시간이 조금 걸린다. 이곳에서 고인돌 쪽으로 가면 양반전 거리가 있다. 강원도 정선이 배경이 된 양반전의 내용이 동상으로 표현되어 있다. 양반전은 조선 후기의 실학자 박지원이 쓴 소설로 양반 문서 매매를 통해 거칠애에만 신경 쓰고 백성들에게 횡포를 일삼던 당시 양반들의 모습을 풍자한 내용이다. 양반전 거리를 따라가며 글을 읽고 동상을 보면 상당한 재미를 느낄 수 있다. 동상을 돌아보고 나무 그늘에 앉았다. 물 들어가는 나뭇잎을 보며 가을을 실감했다. 이곳은 아라리 학당이다. 정선 아리랑을 직접 불러보며 배울 수 있는 곳이다. 아리랑 센터에서는 아리랑에 관련된 공연과 박물관을 관람할 수 있다. 아라리촌 가장 안쪽으로 가면 산책로가 나온다. 산책로에서는 넓게 트여 있는 조양강과 우람하게 서 있는 조양산을 볼 수 있다. 산책로를 걸으며 조양산과 조양강의 멋진 경관을 바라보았다. 산책길을 따라가다 보면 아리샘터란 곳이 나온다. 아리샘터 1층에는 미술작품을 전시하고 있었다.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미술작품을 감상하니 마음이 차분해졌다. 아라리촌 중앙으로 조금 걸어 조선시대 정선의 전통민가를 둘러보기로 했다. 아라리촌에 있는 연못 옆에는 통방아가 그대로 재현되어 있었다. 통방아의 움직이는 모습을 가까이서 직접 볼 수 있어 교육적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았다. 기다렸던 양반 증서를 받았다. 체험이지만 내 이름이 적혀있는 증서를 받으니 색다른 느낌이었다. 아라리촌을 돌아보며 새로운 문화를 경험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 아라리촌에서 정선의 문화를 느꼈으면 좋겠다. 오늘 난 조선시대의 양반이 되어 무르익어가는 정선의 가을을 느꼈다. 오늘의 나의 여행도 달콤했다.